이야. 오늘은 부산 서면에 있는 두들리 도넛을 다녀왔습니다. 들른 맛집이 문을 닫아서 지나가다 눈에 띄는 도넛집이 있어 들어갔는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부산에는 딱 두 곳만 있는 프랜차이즈더라고요. 진열된 도넛이 마치 만화에 들어온 기분이 드는 거 아니겠어요? 특히 캐릭터 얼굴을 한 도넛들 색감이 너무 좋아서 눈에 확 들어오고 이게 우유크림 도넛이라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네 가지 맛 도넛을 골라서 주문했습니다. 여기 음료도 팔고 있는데 음료는 회사 가서 내려 먹을 겁니다. 그럼 회사로 후딱 가져갈게요. 자, 총 네 가지 맛인데 이렇게 귀여운 도넛은 회사 직원들과 나눠 먹기 위해 산산조각 내주었습니다. 첫 번째는 우유크림 도넛인데 안에 우유크림이 들어있고 위에는 하얀 아이싱이 돼 있더라고요. 한 입 먹어보니까 크림 맛을 느끼기도 전에 아이싱 맛이 너무 달아서 개인적으로 이번 네 가지 도넛 중 가장 비추천 도넛이었습니다. 다음은 딸기 요거트 도넛인데 안에 요거트 크림이 들어있더라고요. 요놈은 위에 발라진 초코와도 잘 어울리면서 요거트 맛이 상큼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먹은 도넛이 salted 카라멜 도넛인데 이 도넛은 겉에 crunchy한 게 붙어있고 안에 카라멜잼이 들어있더라고요. 짭조름하고 달달하면서 화이트 초코향과 너무 잘 어우러지는 게 이것도 강추 도넛이었습니다. 다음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었는데 바로 애플 시나몬 도넛입니다. 제가 애플파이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도넛은 겉에 크리스피한 시나몬 칩과 안에 들어있는 애플잼이 너무 잘 어울리면서 물리지 않는 맛이더라고요. 비록 모든 도넛을 다 먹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고른 도넛 중 가장 추천하는 도넛은 애플 시나몬 도넛이었습니다. 귀엽고 아기자기한 미국 느낌의 도넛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추천! 그럼 오늘도 부산.